럭키!
라카우!
쇼! 다함께
코나 페스타! 1시 이후에 어플리케이션에 접속하면 미당첨자를 위한 행운의 룰렛 이벤트가
딱! 코나카드 신규 가입을 한 분에게는 첫 결제 시 3,000 캐시 쿠폰을 드리는 신규 가입 이벤트까지 모두 누려보세요. 코나 럭키카드를 신청만 하고 등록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한정 이벤트! 6월 12일까지 카드만 등록하면 바로 리워드 쿠폰을 쏴드립니다. 어디까지 꼬일까? 꽈배기 스텝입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황주님은 오른쪽 발을 초록색 위에,
자, 좋다.
오른발.
오른발을 파란색 위에 올려주시고요. 왼쪽 손을 노란색 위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쭈꾸님은 오른쪽 발을 노란색 위에 올려주세요.
이야!
쭈꾸님 왼쪽 발을 황주님 엉덩이 좀 가려주시겠어요?
꼬아버려, 꼬아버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름이 나왔거든요. 다시 돌릴게요.
그래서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오른쪽 발 꽈배기가 나왔어요.
깜짝이요?
네, 그러면 여기 빨간 쪽 오른손 한번 짚어볼까요?
예, 아우, 발에서 손으로 옮긴다고? 제가 얼굴로 조금 엉덩이를 가려드리겠습니다. 얼굴로 가려드릴게요. 아유, 너무 미끄러. 나 너무 미끄러워.
76번, 32번입니다. 62번, 89번입니다. 아쉽게도 이번 주 3억 5천만 캐시 당첨금의 주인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5월 27일 금요일 낮 12시 30분 4억 캐시 당첨금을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코나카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럭키!
올라가!
주였습니다.